Alice Ballet.
오늘의 이야기는 벌거벗은 임금님. 옛날 옛날 멋쟁이 임금님이 살았어요. 그 임금님은 새 옷을 아주 아주 좋아했어요. 그래서 언제나 명령을 했어요. 여봐라, 새 옷을 만들어라. 길고 긴 옷을 만들어라. 그래서 재봉사들은 언제나 화려하고 멋진 새 옷을 만들었어요. 또 임금님은 낮이나 밤이나 명령했어요. 여봐라, 새 옷을 만들어라. 짧고 짧은 옷을 만들어라. 하지만 임금님은 항상 재봉사들이 만든 옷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이 옷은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 저 무늬가 마음에 안 들어. 여봐라, 더 멋지고 멋진 새 옷을 만들어라. 모두 나를 쳐다보게 만들어라. 그러던 어느 날 두 명의 재봉사가 임금님을 찾아왔어요. 임금님, 저희가 특별한 옷을 만들 수 있어요. 정직한 사람 눈에만 볼 수 있는 옷이 있답니다. 그 특별한 옷을 입고 싶었던 임금님은 또 명령을 했어요. 여봐라! 당장 그 특별한 옷을 만들어라! 예, 폐하. 재봉사들이 옷을 만드는 시늉을 하는데 이상하게도 옷감이 전혀 보이지가 않았어요. 며칠 후 임금님이 재봉사들을 보러 왔어요. 여봐라, 그 특별한 옷은 다 만들었느냐? 예, 보십시오, 임금님. 여기 이렇게 다 되었습니다. 이 옷은 정직한 사람만 볼 수 있답니다. 임금님이 그 옷을 보고 또 보았지만 새 옷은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임금님은 생각했어요. 난 이 옷이 안 보이지만 안 보인다고 하면 나를 정직하지 않다고 생각하겠지? 그래서 임금님은 보이지 않는 옷을 칭찬하기 시작했어요. 아, 정말 훌륭한 옷이군. <laughs> 하하하하.
그러자 신하들도 그 옷에 감탄했어요. 아이고 임금님, 이 옷은 정말 옷감도 가볍고 빛깔도 아름답습니다. 자, 한번 입어봐야겠다. 임금님은 특별한 옷을 입고 거리로 나갔어요. 사람들이 임금님의 새 옷을 보려고 모두 몰려들었어요. 그 옷을 본 임금님은 매우 행복했어요. 모두 내 훌륭한 옷을 쳐다보는군. 바로 그때였어요. 한 아이가 이렇게 말했어요. 어? 임금님이 벌거벗었다. 하하하하하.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웃음을 터뜨리며 말했어요. 맞아, 맞아. 임금님은 벌거숭이야. 하하하하하. 임금님은 너무 부끄럽고 화가 나서 얼굴이 빨개졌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잭과 콩나무. 옛날 어느 마을에 잭이라는 소년과 엄마가 함께 살고 있었어요. 잭의 엄마는 아팠지만 약을 살 돈이 없었어요. 잭의 집에는 소 한 마리뿐이었어요. 엄마, 제가 약을 사올게요. 이 소를 팔면 될 거예요. 잭은 소를 데리고 시장으로 가는 길에 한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얘야, 나에게 이 요술콩이 있단다. 내가 내 소를 주면 내가 이 요술콩을 주지. 잭은 할아버지에게 소를 드리고 콩을 갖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엄마는 콩을 창밖으로 던져버리며 이렇게 말했어요. 이런 콩은 아무 쓸모도 없는 거란다. 그런데 다음 날 콩이 아주 거대한 나무로 커져서 하늘까지 닿게 자랐어요. 저 위에 뭐가 있을까? 궁금해진 잭은 콩나무 꼭대기로 계속 올라가 봤어요. 구름 위에는 아주 큰 거인의 성이 있었어요. 조심해라. 곧 거인이 올 시간이야. 거인이 널 잡아먹기 전에 어서 숨어. 성 안의 할머니가 잭에게 말해주었어요. 잭은 재빨리 솥 안에 숨었어요.
거인이 부엌으로 들어와서 말했어요. <clears throat> 킁킁, 킁킁, 어디서 사람 냄새가 나는걸? 그건 닭고기란다. 라고 할머니가 이야기해 주었어요. 거인이 황금 암탉을 데려왔어요. 황금 암탉아, 황금알을 낳아라. 그러자 황금 암탉은 황금알을 하나 뚝딱 낳았어요. 거인이 잠들자 잭은 황금 암탉을 가지고 재빨리 집으로 돌아왔어요. 이건 우리가 잃어버렸던 암탉이야. 요술 하프와 암탉을 누군가 훔쳐갔단다. 라고 엄마가 이야기했어요. 그럼 엄마, 제가 하프도 찾아올게요. 잭은 다시 콩나물을 타고 올라 올라 또 올라갔어요. 거인이 이번엔 요술하프에게 말했어요. 하프야, 하프야, 나를 위해 노래를 불러라. 그러자 요술하프가 연주하기 시작했어요. 거인이 잠들자 잭은 요술하프를 갖고 재빨리 집으로 돌아왔어요. 때마침 깨어난 거인은 그 모습을 보고 말했어요. 내 요술하프 이리 내! 잭은 도끼로 콩나물을 찍었어요. 쿵, 강, 쿵, 강. 그리고 거인은 땅에 떨어졌어요. 잭의 엄마는 잭이 가지고 온 요술하프의 아름다운 연주를 듣고 다시 건강해졌고, 잭과 엄마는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